일 분은 짧고 오 분은 길고 삼 분 만에. 안녕? 날씨가 습하면 벽에 곰팡이가 슬듯 몸에도 무좀균이 피는데 이 무좀에도 종류가 있는 거 알아? 가장 흔한 지간형 무좀은 발가락 사이에 나서 가려운 게 특징이고 악취가 날 수도 있어. 심하면 진물이 나서 따가워지는데 두 번째로 흔한 각화형 무좀은 뒤꿈치에 굳은살처럼 각질이 피는 건데 심하면 하얀 가루가 툭툭 떨어져.
엄청 불편하지.
간지럽지 않아서 그냥 각질인 줄 알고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나중엔 쩍쩍 갈라져서 엄청 따끔거릴 거야.
그럼 어떻게 치료하는데?
먹는 약과 바르는 약이 있어. 먼저 바르는 약을 시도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먹는 약까지 병행하는 걸 추천. 먹는 약은 병원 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오늘은 바르는 약 위주로 정리해줄게. 아참, 간혹 식초, 가그린, 요거트에 발을 담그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민간요법은 큰 효과가 없다고 알려져 있고 대놓고 만능 무좀약처럼 광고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건 없고 증상에 따라 맞는 약을 써야 돼.
저는 가렵지도 않고 상처도 없는데 뭘 쓰면 되나요?
그럴 땐 크림 제형의 무좀약이 무난해. 지간형, 각화형 등 모든 무좀에 사용할 수 있지. 라미실 크림, 무조날 크림 등이 있는데 어차피 성분은 다 똑같아서 약국에서 추천해주는 거 사면 돼. 무좀균에 감염된 각질이 전부 교체되는데 대략 한 달이 걸리기 때문에 최소 한 달간 매일 한두 번씩 발라주면 돼. 각화형은 각질이 두꺼워서 교체되는데 최소 두 달은 걸리니까 병원에서 바르는 만큼 바르자.
선생님, 저는 가려워서 미칠 것 같은데요.
그럴 땐 리도카인, 디부카인, 크로타미톤이라는 성분까지 들어간 걸 찾으면 돼. 모르겠으면 약국에 가서 물어봐. 이건 하루에 한 번 바르면 되는데 이렇게 해도 가려움이 계속되면 스프레이 타입도 달라고 해봐. 우선 약을 바르고 출근했다가 간지러움이 느껴질 때 이 스프레이를 꺼내서 양말이나 스타킹 위에 쓱 뿌리면 돼. 간편하지?
저는 상처가 나서 따끔거리는데 어떡하죠?
이럴 땐 항진균제와 항생제 연고를 같이 사용하면 돼. 처음 소개했던 항진균제와 마데카솔, 후시딘 같은 연고를 사용하는 거지.
저는 각화형이라 각질이 엄청 두꺼운데 약이 흡수가 될까요?
좋은 질문이야. 각질이 두꺼운 경우엔 각질을 녹이는 성분인 살리실산 또는 유레아가 필요해. 유리아 크림, 베이덤 연고, 반질 크림, 유그린 크림 같은 제품은 각질을 연화시켜서 제거해주기 때문에 앞서 소개한 항진균제와 같이 사용하면 약이 무좀균까지 수월하게 침투할 거야. 이 무좀약은 일주일만 발라도 증상이 금방 호전돼서 중간에 바르는 걸 멈추는 경우가 있어. 이게 피부 표면에 있는 무좀균이 죽어서 겉으로는 그렇게 보여도 피부 밑에 숨어있는 무좀균은 살아있어서 언제든 재감염이 될 수 있어. 그러니 속에 있는 각질이 전부 교체되는 한 달간은 약을 꾸준히 발라줘야 되는 거 잊지 말자. 마지막으로 무좀은 한 번 치료가 돼도 재감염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만큼 예방이 엄청 중요하지. 우선 발을 자주 씻는 건데 발가락 사이사이를 꼼꼼히 씻어주고 잘 말려야 돼. 땀이 많아서 양말이 금방 젖으면 갈아 신을 양말을 한두 개 더 챙겨 다녀. 통풍이랑 흡수가 잘 되는 면 양말로. 그리고 사무실에 출근하면 되도록 슬리퍼나 실내화로 갈아 신고 하루 신은 신발은 습기가 마를 수 있도록 다음 날엔 다른 신발을 신자. 평소에 세탁을 자주 해주거나 햇빛에 말려놓는 것도 좋은 습관이야.
저희 아빠가 무좀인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우선 아빠를 집 밖으로 내쫓자. 발매트, 발수건, 슬리퍼 등 발에 닿는 물건은 전부 따로 써줘야 돼. 심지어 발에서 떨어져 나온 각질로도 전염되니까 웬만하면 집에서도 양말을 착용하고 청소기도 자주 돌려주자. 그럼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감사할게.
삼 분 건강.